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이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읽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가 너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사울이 말할 때마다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라고 계속 사울 왕의 말에 순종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마지막 요나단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 앞에서 그 사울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나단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지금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 사울이 기세가 막 올랐습니다. 블레셋을 완전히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다 죽이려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격려를 받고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나가서 당당히 이제 블레셋을 진멸하려고 합니다. 제사장을 불러가지고 하나님께 여쭈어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침묵하십니다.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의 메시지를 받고 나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니까 사울이 갑자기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에 대해서 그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비를 뽑습니다. 백성들 편과 요나단과 사울이 나눠지고 나서 제비를 뽑으니까 사울과 요나단 편이 뽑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요나단과 사울을 제비를 뽑으니까 요나단이 뽑히는 거죠. 요나단이 자신이 어떻게 했는지를 자세히 설명을 하죠. 사울이 선포한 그 말에 불순종하게 됐고 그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피채 음식을 먹게 함으로 범죄하게 되었다라는 그 과정을 설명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나단이 심판을 달게 받겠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울은 그런데 참 어이없이 요나단을 심판하려 하는 거예요. 참 아무리 봐도 사울이 참 이상합니다. 지금 이 블레셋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그 시작이 어디였습니까? 그것은 요나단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할례받지 않은 자가 하나님의 백성을 그렇게 욕되게 하는 것을 참지 못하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면서 블레셋의 두 명의 두 명의 용사가 들어가서 요나단과 그의 신복을 데리고 들어가서 그렇게 진멸하기 시작해서 그 전쟁의 승리가 시작됨으로 인해서 사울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상황에서 이 선봉장으로 나간 요나단 때문에 이 전쟁이 여기까지 승리까지 이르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울은 무엇을 했습니까? 이러한 또 막바지에 가서 말도 안 되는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백성들에게 아무것도 먹지 말라, 끝까지 싸울 때까지, 승리할 때까지 먹지 말라라고 하는 바람에 백성들이 완전히 허기가 지고 기력이 쇠해졌을 때 요나단이 다시 그 백성들에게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그가 이렇게 이끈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엄하게 요나단이 죽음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끝이 나버리면 참으로 불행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생각할 때 사울 왕을, 사울 왕의 명령을 다 듣고 순종하다가 마지막에 가서 사울이 성급하게 맹세한 것보다 하나님이 요나단에게 승리를 주신 것, 이것이 더욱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다라는 것을 백성들이 깨닫고 사울이 말하는 그 순간에 요나단을 보호해 줍니다. 백성들이 본 거예요. 백성들이 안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단절된 게 지금 요나단 때문에 그런 겁니까? 사실은 이 모든 시작은 사울왕 때문에 시작된 겁니까? 사실은 앞에서부터 사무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사울왕을 버리시고 마음에 합한 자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의 이러한 단절은 그 원인은 요나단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사울 왕으로부터 시작된 것이었어요. 근데 사울은 자신의 과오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오직 심판자로만 지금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우물 안에 가두어져 있는, 우물 안에 있는 사울의 모습을 생각하게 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죠. 자신이 지금 어느 자리에 있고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이 어리석은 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겁니다. 참으로 안타깝죠. 이러한 사울의 모습을 볼 때 주님의 경고의 메시지가 생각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이고 형제의 눈 속에 티를 빼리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될 그런 왕의 자리에 있는 사울이 교만하고 스스로 분별력을 잊어버리고 참으로 비참한 모습으로 점점 점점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회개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사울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이러한 우리 인간의 연약함, 어리석음을 어찌 우리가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볼 때 이렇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들도 저희 자신을 참으로 객관적으로 어느 자리에 어떠한 상태인지를 보기가 참으로 어렵다라는 것은 참으로 저희들이 숨길 수 없는 진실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칠 장 말씀에서 계속 이어지는 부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누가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비록 부족하지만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방법이 없어요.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말씀의 거울에 우리를 끊임없이 비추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잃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저희들이 말씀 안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율법 안에 하나님의 바른 잣대로 바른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들여다봐야 됩니다. 거울을 보듯이 우리가 생김새를 거울을 보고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 또는 우리가 틀린 부분이 있다면, 우리의 뭐가 묻은 부분이 있다면, 또 옷 매임새가 또 흐트러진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다시 고치듯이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내 자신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무엇이 연약하고 무엇이 잘못된지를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을 가르쳐 주실 때 온전하게 다시 그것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변화된 삶으로 나아갈 때 그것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복된 길이라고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사울을 보면서 저희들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끊임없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제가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가르쳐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또 그 말씀 가운데 깨달은 것이 있다면 결단하게 하시고 의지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 은혜로 내 자신의 삶을 인도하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놀라우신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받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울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들보를 보지 못하고 남의 티를 보고 심판하려고 하는 사울의 모습이 저희들의 모습은 아닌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거울을 통해서 우리의 외모를 보듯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보게 하여 주시고 행여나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말씀 안에 순종함으로 복된 가장 행복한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